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2장 14절로 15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장 14절로 15절 말씀. 우리 같은 마음으로 14절 15절 말씀 봉독토록 합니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냐? 모세가 두려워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낮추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니고 있을 때에 저희 작은 누나 친구가 제 생일 됐을 때에 선물을 하나 해줬습니다. 근데 그 선물이 그냥 예쁜 시들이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였는데 그 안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떤 날은 흐린 날도 있고 어떤 날은 맑은 날도 있고 어떤 날은 구름 낀 날도 있고 뭐 이러면서 인생을 날씨에 비유해서 그렇게 기록한 거 보면서 아, 그렇구나. 그때는 그냥 그렇게 넘겼는데 시간이 차츰 지나고 나면서 아, 우리의 인생길에는 정말 좋은 날도 있고 또 좀 우울한 날도 있고 화창한 날도 있고 또 우리가 생각하기 싫은 그런 날도 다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의 인생 아무리 행복한 사람, 모든 조건이 갖춰진 사람도 때로는 낮아질 때가 있고 위기가 분명히 있습니다. 비바람이 매몰아치는 그런 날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때에 세속적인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비관주의로 빠지게 돼 있습니다. 어려움이 오고 슬픔이 오고 또 좌절된 환경에 놓여지면 야, 이제 다 끝이구나, 더 이상 소망이 없다 하고 극단적인 판단을 합니다. 그러나 신앙인은 조금 달라야 합니다. 지혜자인 전도자는 전도서 7장 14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한번 잘 이 말씀을 묵상해 보세요. 우리에게 형통한 날 있지요? 이때는 정말 주님 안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기쁨 가운데 하나님과 더불어 기뻐하는 겁니다. 곤고한 날에는 생각해야 됩니다. 무슨 생각을 해야 될까요? 우리에게 곤고함과 어려움을 주시면서 낮추시는 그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분명히 생각을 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나아갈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 하나님의 의도를 숨겨두시고 또한 우리를 지혜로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예외는 아닙니다. 모세가 히브리 사람으로 그리 잘 태어난 것은 아닙니다. 기왕이면 애굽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더 낫지요. 그러나 그가 죽을 목숨이었는데 이 기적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나게 되고 또 바로 공주의 아들이 돼서 궁정에서 그렇게 왕자로 자라나게 됩니다. 여기까지만 되면 우리는 야, 그렇구나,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런 은혜 주시는구나 하고 끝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잘 살펴보면 이렇게 타고나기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타고난 인생 가운데도 큰 어려움이 온다는 겁니다. 그가 바로 공주의 아들로 자라날 때에 그의 유모는 자신의 친어머니죠. 그 어머니가 젖을 물리고 이 아이를 기르면서 무슨 교육했겠어요? 하나님에 대한 교육, 그 다음에 히브리 사람에 대한 그러한 교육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 마음속에 신앙이 있었고 그 마음속에 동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밖에 나갑니다. 밖에 나갔더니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들을 학대하는 것, 특별히 한 사람이 이 히브리 노예를 아주 곤욕스럽게 하는 것을 눈으로 봅니다. 분노가 속에서부터 확 올라왔죠. 자제하지 못하고 그 애굽 사람을 쳐서 죽였습니다. 다음날 됐습니다. 밖에 나갔더니 히브리 사람들끼리 서로 간에 논쟁이 붙어가지고 다투는 걸 봅니다. 그래서 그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동포끼리 싸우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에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이 이야기하지요. 야, 너 나 죽이려고 하느냐. 14절 말씀에 보니까 누가 너를 우리의 다스리는 자와 재판장으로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고 하느냐.
그 죽음의 광경을 봤기 때문에 분명히 이 모세에게 큰 위기가 온 겁니다. 이 사실은 금방 소문이 납니다. 바로의 귓가에도 들립니다. 15절 보니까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바로가 찾았다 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는 더 이상의 궁정에 남아 있을 수도 없습니다. 왕자로 태어나서 그렇게 지내는 가운데서 누군가 살해했다라는 것은 아주 큰 오명이고, 이것은 그 왕족에 있어서는 말할 수 없는 치욕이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이 모세가 더 이상 있을 수 없고 도망을 칩니다. 미디안 땅으로 가요. 미디안 땅은 광야입니다. 이 광야로 도망친 인생, 이제는 그에게 곤고한 날이 온 것뿐만이 아니고 완전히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왕자의 신분에서 살인자로, 도망자로 그렇게 신분이 바뀌어버린 것을 보게 됩니다. 과히 인생 가운데 하늘에 있다가 땅으로 완전히 추락한 그러한 모습이라 볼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미디안 광야로 모세를 몰아가셨을까요? 우리는 분명히 모세가 잘못해서 도망칠 수밖에 없다는 건 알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시는가 하는 것을 또한 알 필요가 있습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우리는 신명기 8장 3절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왜 낮추시기도 하시고, 하나님께서 왜 굶주리게도 하시고, 하나님께서 왜 인생에 거친 날을 허락하시는지를 분명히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신명기 8장 3절을 증거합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로 알지 못하며 네 조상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낮추시는 이유, 정말 절벽으로 모시는 이유, 하나님 능력 가운데 얼마든지 다 보호하실 수 있지만 내버려 두실 때 있어요. 왜 그러느냐? 그것은 바로 우리가 우리의 힘과 능력과 지혜와 이것으로 사는 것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함입니다. 낮추심의 이유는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기 위함입니다.
우리 속에는 누구나 다 죄성, 야성적인 그러한 습성이 있습니다. 내 쾌락 좋아하고 내 몸 귀하게 여기고 뭐든지 내 뜻대로 하려고 하고, 그러면 자꾸 그런 가운데서 인생은 허망하게 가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분노를 조절 못하는 모세를 미디안 광야로 모시지 않으면 그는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일꾼 될 수 없습니다. 분노해서 있으면 계속 죽이는 일만 할 수밖에 없는, 마치 살인 공장 같은 존재로 끝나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아시고 그가 낮춰지지만 미디안 광야로 몰리게 됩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신비와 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고난을 당할 때 우리는 꼭 두 가지 기억해야 됩니다. 혹시 우리들 가운데 고난 중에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묵상해야 됩니다. 모세가 이 왕궁에 있다가 미디안 광야로 밀리게 되는 것은 역시나 기쁜 일 아니고 좋은 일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는 모든 모세의 스토리를 알고 있습니다. 그가 미디안 광야 가서 정말 이 속이 다시 한번 새롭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됩니다. 그 40년의 미디안 생활을 통해서 그는 점점 점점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고 40년 기간 동안에 자신의 그 혈기를 컨트롤할 수 있는 통제력을 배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시간을 웨이스트하는 시간으로 주신 것이 아닙니다. 허비하는 시간이 결단코 아닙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게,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도 어려움이 올 때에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하시다 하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무능한 하나님이 아니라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우리를 낮추시는 걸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빛나도록 이끌어 가십니다. 그 하나님을 곤고한 날에 늘 생각해야 됩니다. 곤고한 날에 하나님은 선하시다 라고 그렇게 묵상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되는 것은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겸손을 배워야 됩니다. 낮아지게 될 때에 그 낮아짐 속에 우리가 얻게 되는 것은 자신의 존재의 무능함입니다. 그냥 무능하다고 끝나버리면 세속적인 사람으로 끝나버려요. 그냥 비관주의자로 끝나는 거죠. 아예 안 되는가 보다 하고 내 인생 모르겠다 이렇게 돼요. 그러나 신앙인은 낮추는 가운데서 겸손을 배웁니다. 성경은 한결같이 겸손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왜 교만한 건지 아세요? 다른 것 아니에요. 뭐가 됐던지 간에 하나님 없이도, 하나님께 아뢰지 않고도 나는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도 안 하는 것이고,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은 교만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겸손하다라는 것은 성경적 관점에서 하나님 앞에 도망치는 겁니다. 하나님 품에 안기는 것이 겸손함입니다. 우리는 겸손하다 그러면 좀 자꾸 한국적인 정서에서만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런 것도 성경에 다분히 나타납니다. 그러나 신앙적 관점에서 진짜 겸손 무엇이냐? 무슨 일을 만나도 하나님 앞에 도망치는 것, 하나님 앞에 안기는 것, 하나님께 아뢰는 것, 이게 겸손입니다. 하나님은 그 어려움을 통해서 겸손을 가르치십니다. 시편 22편 26절은 증거해요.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대꾸로 돼 있어요. 결국 겸손이라는 것은 여호와를 찾는 자예요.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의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가고 하나님 앞에 찬송을 돌리는 자. 찬송은 곡조 있는 기도지요. 기도하는 사람은 마음의 평안함을 얻게 돼 있고 살 길을 얻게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은 앞으로 사는 날 동안에 또 낮아지는 일들, 또 고통의 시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 분명히 있습니다. 그 곤고한 날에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선하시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그 고난 통해서 겸손으로 이끄신다 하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이 사실 마음에 간직하고 날마다 그 낮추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